밖에 너무 더운다.
너무 추운데?
밖에 문 닫았겠다.
됐, 조금만 닫아. 더워. 됐다. 됐다. 그것만 닫아. 다 닫지 마.
엄마 닫겠다.
우와.
어.
다 닫으면 더운데.
안다. 더워 더워.
저기서 청소하는 거구나.
안다? 안다. 너무 밖에 너무 뛰어서다. 왜?
티라노, 티- 그, 공룡, 공룡핀이야?
왜? 나 탄다. 응. 응.
니거 있잖아, 도훈아.
응.
도훈이 거 어디 있어, 도훈이 거?
제 거대.
할머니 지금 하고 있네, 도훈이 거.
내 내 거야. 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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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. 이거 봐.
이거 봐. 이거 봐.
어디 왜? 나 탄다. 봐. 씨야도다. 와. 어. 우와. 난, 응. 응. 나는 치에서 쳐다. 치야. 나 제발. 내가 먼저 또. 어.
둘이 더, 도양이 좋다.
네.
어, 안 돼.
안 돼! 안 돼! 누군데? 안 돼! 아유, 뭐야. 야. 뭐야? 뭐야? 미코, 누웠다.
알지?
청소할 거야?
물 쏜다, 물 쏜다.
물 없어요. 물 다 먹었어요.
엄마, 어떻게 갈 거야?
어. 음, 음?
어떻게 갈 거야?
어떻게 가?
응.
몇 살? 몇 살?
내 팔.
모르네.
네 살 이래.
어. 어제 침댔어.
뛰, 뛰면 안 돼.
왜?
떨어져.
벌써 네 살가.
네.
응.
음.
어, 엄마.
아이고.
음.
이거 어디 갈까?
어, 가져왔어요?
방석이네?
까고, 까고,
너 옷이랑 찰떡이네?
우와.
까고 앉아.
우와, 옷이랑 찰떡이네?
우와.
아이고.
왜? 이거야.
<laughs> 저래라. 그래서.
귀여워.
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